어? 캐리. 장대원님이 볼까? 탐락한? 풀3 50%. Most긴 하네. 승률 높은데요? 와, 저게? 아, 저게 안 죽어? 라인 좋아요. 괜찮아, 그래도. top 라인은? 이거 어떡해? 아, 라칸 저거 맞아? 옛날 잔나야, 저거? 잔나식이야? 되긴 되네? 아, 진짜 모르겠네. 이걸 먹어. 아이, 진짜. 아, 천천히 걸지 왜 그러니? 왜 그래? 포도당. 아니, 왜 나보고, 왜 나한테 정치지? 라칸? 난 너를 칭찬했는데 나를 정치해? 이렇게 날 배신해? 너 <laughs> 미드 와서 한 거 없잖아. 아니, bottom만 갔잖아, bottom만. 이게 뭐 하는 거야, 이게. 아, 진짜. <laughs> 저 좀 막아줘라. 아, 진짜 할 거 다 해주잖아. 큐, 큐. 진짜 못한다.
아니 투자라도 하고 우리 미드는 왜 못 컸지라고 하던가. 그냥 투자도 안 하고 <laughs> 우리 미드는 왜 못 컸지? <laughs> 제발요. 저 너프 좀 해줘요. 끊어줄게. 얘를 노리면 안 돼, 근데. 이게 맞는 거야? 아, 못 끊었다. 미안. 쿵! 텔 탈 데가 없나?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 라칸. 노플, 노플, 노플. 그렇지! 서렌 100번, 1000번 쳐봐. 내가 서렌 치나. 죽어도 안 쳐. 들어와봐. 들어올 수 있으면 들어와봐. 난 공포가 잠깐만. 탈로는 안 되는데. 그렇지! 들어올 수 있으면 들어와봐. 딜 중지, 딜 중지, 중지! 아! <laughs> 그렇지! 미드를 밀어, 미드를. 슛. 잡았고, 하나, 둘, 셋. 잡아줘. 그렇지. 밤끝은 뭐 맨날 있어, 저거. 오! 아! 타워를 쳐, 타워를. <laughs> 보셨죠? 안 보고 맞추는 거.
안 보고 맞춘 거 봤죠? 이게 다 그거예요. 고정시야 시절의 감각. 그냥 안 보고 맞추잖아. 막 던지잖아. 오, 멋진데? 너 되게 LCK 같았어. 끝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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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. 끝내, 끝내, 끝내. 야, 뭐 이거 아닌데? 이거 아닌데? 타워를 치던가 넥서스. 이거. GG. Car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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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rry. 오랜만에 그거 들어야겠다. 매번 네 옆에 서는데, 네 옆에 서는데 나락. 이게 아니고, <laughs> 이게 아니구나. 아, 난 카타리나 밴하자.
두려운 건가?
나오는 게 신기하네.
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그리고 렐리아 상대론 1렙에 W를 찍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.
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<clears throat> 공포, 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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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 점화 평타, 컷. 포션 하나 빨고 Q 날려주고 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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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, 평타, Q, 평타, 평타. <laughs> 아, 어메이징. 진짜 너 반하겠다. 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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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, 평타, Q, 평타, 풀, E, 평타. 아, 제발요. 아. <laughs> 평타, E, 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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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타 Q. <laughs> 어떡할래? 파밍이 안 되지. 아야. 괜찮아, 와도 잡아. 괜찮아, 괜찮아. <laughs> 평타밖에 안 치면서 엄청난 딜교인 척하네. 아니 근데 잘했잖아요. 뭐 궁 없잖아. 잘 가고. 근데 진짜 못하긴 한다, 렐리아. 그러니까 말린 것도 있는데 그냥 못한다. 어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캐리.
전장의
무빙이 무슨? 용 먹자, 용. 슛. 골. 자, 용 먹자. 밥 차렸다 이거. 렐리아 여기. 비상. 비상. 렐리아 넘어갔어. 나이스.
하지 마세요. 슛! 아, 와. 겁나 센 모래시계. 공포 2개. 이건 하이트. 캐리. 어? 어? 아니, 왜 내가 맞아요?